한미안보연례협의회, 한미연례안보협의회 SCM이 내일부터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미연례안보협의회는요, 매년 미국과 한국의 국방장관회담과 확대회의를 진행하면서 양국 간 군사안보 분야 관련 협의를 하는 회의기구입니다. 내일부터 2박 3일간 회의를 진행하는데요. 여기에서 논의된 사항, 앞으로의 한반도 정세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어떤 얘기들이 오갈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때마침 얼마 전에 미국에서 해외 주둔 미군 재배치에 대한 검토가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그 내용 이번에 SCM에서 함께 논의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에 순환 배치되어 오던 아파치 공격 헬기 대대와 포병 여단 본부를 영구 주둔시키기로 합니다. 아파치 공격 헬기 부대와 210 포병 여단은요, 북한의 도발에 맞서 주한미군의 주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간 아파치 대대와 포병여단 본부대대는 그 병력과 장비는 6개월에서 9개월 주기로 순환 배치되어 왔었는데요. 그것을 한국의 붙박이로 배치해 둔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괌 호주의 군사시설 개선 계획을 언급하면서 향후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대중 억지력 강화를 위한 군사력 강화를 시사했습니다. 해외 주둔 미군 재배치는 중국에 더욱 집중하도록 하고요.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활동과 전투 대비 태세를 증진시키는 쪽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은 지속적으로 인도태평양 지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국, 호주와의 3자 안보협의체인 오커스 신설과 호주로의 핵잠수함 기술 전수가 대표적 사례겠죠. 중국은 반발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30일 정례 브리핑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국의 괌 호주 기지 증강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군사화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미국이 전력을 다해 중국을 억제하고 포위하려는 의도를 드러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의 언론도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사이에 전쟁이 발발할 경우 해상에서 양국 군함 몇 척이 서로 싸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네, 호주에 대해서도요. 미국의 대중 억지력 지원에 관여하는 순간 중국의 반격 표적이 될 것임을 알아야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이 대북 적대 정책을 내려놓지 않고 있고 대중국 압박을 강화하고 있는 이 가운데 한미 안보 연례 협의회에선 어떤 얘기들이 진행될까요? 이미 미국에서 한국의 아파치 헬기 대대를 주둔시키겠다고 검토를 마쳤지만 여전히 포항의 아파치 헬기 훈련장은 소음과 안전 문제로 주민들과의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과 사격장에서 500m 떨어진 곳에 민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어 온 각종 사격훈련, 이에 주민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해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에서는요, 주민들이 이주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중재안을 이야기한 바 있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합의한 적이 없다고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이 대중국 압박에 가담하고 있는 우리 문재인 정부, 더욱 강화되고 있는 미국의 대중국 압박에 한국의 역할도 강화할 것을 요구받을 것입니다. 최근 중국은 자국 내 석탄 부족으로 전력 생산이 어려움을 겪더라도 중국 압박에 가담하는 호주의 석탄 수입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 앞서 중국 언론에서는 미국의 중국 압박에 가담하는 호주 또한 공격 대상이 될 것이라고 경고에 나섰죠. 우리나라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중국 교역량은 한미, 한일 교역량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경제보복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도 누구도 국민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미국 꽁무니만 따라다니다가 국민은 다 죽게 생겼는데 여전히 한미동맹 타령만 하고 있으니 답답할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 서욱 국방부 장관의 말은 더욱 기가 찹니다. 한미동맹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모범적인 동맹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굳건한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한 한 차원 높은 위대한 한미동맹으로 발전시켜갈 것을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SCM이 한미동맹 발전 성과와 결실을 확인하고 동맹의 굳건함을 대내외에 보여주는 매우 뜻깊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또 서욱 국방부 장관이 이야기했습니다. 이 정부에 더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말로는 종전선언이니 평화니 아무리 떠들어도 이 정부에겐 한미동맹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한미동맹만 의존하고 있으니 자주국방이니 전작권 전환이니 하는 것은 그저 공염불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천문학적인 국방비 증액으로 미국 무기 사들이고 국방력 세계 6위씩이나 됐는데 왜 전작권은 미국에게 돌려받지 못합니까? 왜 우리는 자주롭지 못합니까? 왜 우리는 평화롭지 못합니까? 문재인 정부가 스스로 예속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렇게 예속적인 한미동맹이 인류 역사상 가장 모범적이었다니 앞으로 예속의 길만 걷게 되지 않을까 국민들은 두렵습니다. 그 예속의 한미동맹으로 국민들은 원치 않는 강대국 간 마찰의 한가운데 놓이게 될 것입니다. 강대국 간 마찰에 뛰어들겠다고 국방비 증액하고 국민들 세금으로 그렇게 무기들 사들인 것입니까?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는 한미동맹, 우리에겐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자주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자주의 입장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살기 위해 촛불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한미동맹은 우리에게 가장 위험천만한 예속적인 동맹입니다. 한미동맹을 끊고 자주의 길을 갈 수 있게 여러분들도 항상 관심 갖고 함께해 주시면